삶은 과정이에요. 결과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 삶의 결과를 자꾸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신앙은 과정입니다. 어떤 과정으로 살아갔느냐. 오늘 우리가 가난하지만 얼마나 신실하게, 얼마나 진실하게 살아가느냐. 이 삶의 여정을 보시는 거지. 마지막에 죽을 때 가난했냐 부자였느냐 이걸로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뜻에 나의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조정해가며 나를 단련해 나가며 내가 하나님께 그 맞추는 삶을 살았느냐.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거죠. 잠언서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구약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구백삼십일 쪽, 구약 성경 제가 가진 성경 구백삼십일 쪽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여호와를 원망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일 절에 우리가 보면 가난하여도 라고 하는 이 가난, 이 세상에 살면서 가난을 벗어나고자 얼마나 많이 열심히 일하고 힘써서 일하고 온 몸이 부스러져라 일하잖아요. 가난의 대물림을 갖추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부모의 세대들은 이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도록, 가난이라고 하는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정말 무던히 일하고 부지런히 일했어요. 자신의 몸이 망가지는 것을 개의치 않고 자식에게 이 가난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썼죠. 어쩌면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의 조건이 아니다. 가난해야만 거룩하다. 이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가난하기 때문에 이 탐욕이 있는 것이 정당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요. 탐욕의 이유가 되지도 않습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것, 세상 말로 하면 가난, 이것은 좀 다만 불편할 뿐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가난이 주는 어려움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참 쉽지 않아요. 근데 오늘 보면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 이 비록 가난하지만 가난을 핑계로 해서 거짓과 속임으로 살아가지 않는, 가난을 마치 하나의 그런 이 내가 거짓을 하고 탐욕을 부리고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것에 어떤 우리가 치유의 복권처럼, 그래서 이 가난이 모든 것이 다 용서되는 것처럼 사용되는 것, 이것도 문제죠. 가난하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것, 가난하지만 우리가 성실하게 행하는 것, 이 자체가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이 가난을 벗어나게 하는 것, 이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힘이 되지 못할지 모르지만 성실하게 살아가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데는 가난이 절대 그것에 걸림돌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이야기할 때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어리석고 입술이 고약한 사람, 이런 사람들보다 훨씬 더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살아가는, 이 성실하다라는 말은 다른 성경에서 보면 진실하게 살아가는 이 진실성이 있는 이런 삶, 이런 삶이 훨씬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주님 안에서 어떤 자들은 가난하고 또 어렵고 힘들기도 해요. 그렇지만 가난을 핑계로 해서 우리가 신앙을 게으르게, 때로는 탐욕의 신앙으로 우리가 빠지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잠언서 말씀처럼 가난하지만 그 가난이 어떤 이유나 동기가 되지 아니하고 여전히 가난하여도 우리가 신앙의 신실함으로, 신앙의 진실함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가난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난을 핑계로, 가난을 이유로 우리가 거짓을, 가난을 핑계로 해서 속임을, 이건 정당화되지 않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가난하지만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 이 가난이 자랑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진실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록 가난하더라도 우리의 신앙을 우리가 유지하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일에 있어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성경 안에서도 가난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오히려 그 가난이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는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더 간절히 찾는 이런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가난에 대해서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는 것, 특히 이 잠언이 쓰여지는 이 시대 속에서 이 가난은 하나님의 저주로 보았어요. 부자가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복이고, 가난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자, 하나님의 긍휼을 누리지 못하는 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복받은 자고, 세상에서 성공하는 자가 복받은 자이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자다. 이렇게 이분법으로 보았어요. 이것은 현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자로, 믿음이 없는 자로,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간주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은 잘못된 판단이라는 거예요. 그가 진실하게 사느냐, 성실하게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가 가난하냐 부하냐, 이것이 이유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성실하게 사는데 왜 부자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가난이 부자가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가르는 게 아니라 얼마나 신실하게, 얼마나 진실하게 사느냐, 얼마나 패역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흠이 많은 자로 고약한 인생을 살아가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이지 가난하냐 부자냐 이것으로 하나님이 그의 믿음, 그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이 가난해. 이 가난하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거고, 가난하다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고, 가난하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이 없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등식은 깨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신실하냐, 이게 기준이 돼야지. 가난과 부는 우리를 이분법으로 나누고 우리가 사람을 둘로 나누는 근거가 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 안에서 이 가난한 자가 더 예수를 깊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보면 이 가난이라고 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말하는 이러한 틀은 깨야 된다. 오늘 잠언서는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절에 보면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지식 없이 열심히만 하는 것, 이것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해요. 이 지식은 지혜로도 볼 수 있는데 이 지식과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열심의 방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부름을 이제 부모님이 보내는데 어디 좀 갔다 와라 하는데 이제 뭐 좀 사와라 이렇게 분명한 방향이 있는 걸 말고 우리가 방향도 알지 못한 채 얘기도 듣지 않고 심부름 갔다 와라 라는 얘기만 듣고 나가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 어디를 갔다 와야 되는지 무엇을 사러 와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거죠. 열심히는 있는데 너무나 급한 나머지 이 서두르게 되면 죄를 짓기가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안에서 이 조급함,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아야 될 부분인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많이 다르죠. 하나님의 시간은 참 더딘 것처럼 보여요. 우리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굉장히 급하고 조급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에 비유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자꾸 끌고 가요. 패스트푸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즉각적인 응답을 요구하는 어떤 패스트푸드처럼 우리가 주문하면 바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조급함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빨리 응답해 주세요. 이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슬로우 푸드로 우리 가운데 대접해요. 밥을 새로 하고 반찬을 새로 만들고 지금 막 이제 요리한 그 밥, 따끈따끈한 그 밥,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기를 원하세요. 미리 다 준비되어 있는 거, 우리가 그냥 차곡차곡 쌓아서 그냥 바로 나올 수 있는 이러한 건강을 해치는 이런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건강까지도 다 헤아리시는 하나님의 정성과 손길에 들어가 있는 이런 슬로우 푸드를 우리 가운데 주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즉각적인 기도의 응답보다 때로는 하나님의 때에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는 경우가 참 많아요. 조급함이라고 하는 것은 늘 기도의 실패를 경험하게 되고 때로는 하나님의 시간에서 어긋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소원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 보면 열심으로 번역한 한글 성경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식이 없는 열심, 이것은 좋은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지식을 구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내 열심보다. 우리가 이 복음 안에서 내 열심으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이런 데에 더 간절함이 있다면 우리의 열심보다 훨씬 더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내 열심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물론 때로는 열심과 부지런함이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없는 열심, 이것보다 우리가 열심을 내려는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간절함으로 우리가 돌릴 수 있다면 그게 지혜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시간을 아까워해요. 열심이라고 하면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는 것, 이거는 시간의 낭비라고 생각해요. 내가 열심히 뭐라도 해야 직성이 풀리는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죠. 그런데 그것은 결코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해요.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오늘도 제가 이제 직장 신우에 갔다 오면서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한 사람이 이 계단, 마지막 계단, 굉장히 급한 일이 있는가 봐요. 근데 이 마지막 계단에 발을 반쯤 올린 가운데 그냥 넘어진 거예요. 너무 급하게 발을 이제 내딛다 보니까 계단만큼의 발을 올렸어야 되는데 절반 정도 왔는데 그냥 뛰다 보니까 넘어진 거죠. 오늘 우리가 발이 급하다, 이건 너무 서두르는 걸 이야기하는데 발을 헛디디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보다 급하다, 하나님보다 조급하다, 이런 경우 많이 느끼잖아요. 하나님이 너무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은요, 그때에 어긋남이 없어요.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께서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조급함을 내려놓아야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일하시는 그분을 막 끌고 가서 우리의 시간표에 맞추려고 하는 것은 결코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이 지혜, 지식을 말씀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 이것을 우리가 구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서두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맞추는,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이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기도의 본질은 어디에 있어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구하는데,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데 있는 거고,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기도의 우리가 하나의 본질이라고 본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열심, 부르짖고 간구하지만 그 기도 응답에 대한 조급함 때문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우리가 행하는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때를 구하는 이런 기도보다 용서가 더 빠르다, 이런 말이 있어요. 내 마음대로 막 저질러 놓고 그리고 나중에 잘못했다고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용서는 빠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느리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진득하게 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일들을 행하지 않는 것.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일단 저지르고 잘못한 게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는 빠르다, 이런 말을 합리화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그게 잘못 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용서는 빠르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어도 겁없이 죄를 짓는 것이 있다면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 잔꾀, 그런 지혜로 하나님을 이끌고 갈 수 없어요. 그래서 말씀에 우리가 지식 없는 소원, 이것은 선하지 못한 거예요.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이 여기에 이 원망이라는 말에 걸려요. 일 절, 이 절, 삼 절에서 다 보면 결국에는 여호와의 원망, 여호와를 원망하는 것에 다 우리가 집약되는 것을 보게 돼요. 자기의 미련 때문에 망쳐요. 자기의 조급함 때문에 발을 헛디뎌요. 그런데 원망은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 원망이라는 게 뭐겠어요? 결국 탓하는 거죠. 여호와를 원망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탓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이 급하고 지식 없이 막 행하는, 열심만 가지고 행하는데 일이 그르쳐져요. 잘못되어요. 발 헛디뎌서 넘어져요. 그런데 원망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를 탓하는데 굉장히 익숙해요. 자신을 탓하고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누군가를 탓하는 일에 굉장히 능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이 원망이 결국 하나님을, 우리가 원망을 넘어서 하나님의 미움으로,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사람이 이 미련함, 자기가 어리석어서 이 자기의 길을 굽게 하고 자기 길을 망치고서도 속으로는 여호와를 원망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탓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어디서 잘못되었는가? 그 부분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돌아보라. 여러분, 우리가 사십일 절에 가서도 가난도 하나님을 탓하고 내가 열심히 일하는데도 내가 잘 안 될 때 하나님을 원망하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조건, 어떤 상황 이런 것에 하나님을 원망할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성실하게 신실하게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신실하게 살아가는 거, 성실하게 행하는 거는 관심이 없어요. 내가 빨리 이 가난에서 벗어나는 거, 나를 가난케 하신 하나님께 대한 그 원망, 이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시는 기준은 성실함이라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서 우리가 입술을 패역하면서 부자가 되는 것, 하나님이 이 부자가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를 책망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는 과정을 하나님은 보시는 거죠. 삶은 과정이에요. 결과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 삶의 결과를 자꾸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신앙은 과정입니다. 어떤 과정으로 살아갔느냐. 오늘 우리가 가난하지만 얼마나 신실하게, 얼마나 진실하게 살아가느냐. 이 삶의 여정을 보시는 거지. 마지막에 죽을 때 가난했냐 부자였느냐 이걸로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뜻에 나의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조정해가며 나를 단련해 나가며 내가 하나님께 그 맞추는 삶을 살았느냐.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 함께 그 보폭을 맞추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이 함께 걷기 위해서 때로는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조급한 마음을 내가 누르면서 하나님의 걸음에 나를 맞추는 이런 여정의 시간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느냐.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러한 여정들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겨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것을 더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동행하는 것, 또 함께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은 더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저 멀찍이 가서 앞질러 가서 급한 마음에 하나님 빨리 오라고 하는 이런 것보다 동산에서 아담과 함께 동산 중앙을 거닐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두런두런 이야기했던 이런 모습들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자꾸 자기의 길을 우리가 망치고 굽게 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망할 이유들을 자꾸 쌓지 말라는 거. 그런 이런 마음, 원망의 마음들. 우리 속으로 하나님께 자꾸 원망하고 하나님을 탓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쌓이지 않도록 우리가 이런 마음들을 우리 속에서 조금이라도 잊지 아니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려면 여러분, 조급함을 내려놔야 돼요. 이 마음의 조급함, 내가 빨리 열매를 맺고 빨리 결실을 맺고 내가 빨리 내가 무엇이 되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 이것은 우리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조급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급하십니까? 인생을 이렇게 쭉 살아보면 결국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돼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인생 아니겠어요? 내가 아무리 서두른다고 해서 내 계획대로 되는 게 인생이 아니더라고요. 결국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보폭에 나를 맞추는 것, 이것이 가장 복된 인생인 거예요. 가장 복된 인생. 예수님조차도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때, 이 아버지의 때를 계속해서 구하면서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의 일에 맞추어서 같이 일하는, 이렇게 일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냥 오자마자 삼 년도 필요 없이 오자마자 그냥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렇게 조급하게 하지 않으셨어요. 때로는 사람들을 떠나서, 무리를 떠나서 한적한 곳에 기도하시고, 때로는 예수님을 핍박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피해서 좀 더 다른 곳에 피해 가시고, 왜 이렇게 하셨어요? 제자 훈련의 시간들이 필요했던 거고 예수님의 사역의 시간들이 아직 남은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조급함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유가 된다면 조급함을 내려놔야죠. 우리의 마음속에 열심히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유가 된다면 열심을 내려놔야 돼요. 내 어떤 야망, 야욕, 내 성공에 대한 열정이 혹시 하나님을 원망하게 하는 거라면 그거를 내려놔야 돼요. 오늘 잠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게 하는 것들, 하나님을 원망하게 하는 것들을 내려놓으라. 그게 지혜다 라고 말씀해요. 오늘 우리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십니까? 그것을 내려놓으라.
원망이 아니라 감사를, 원망이 아니라 찬양을 하나님께 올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게 우리의 삶이니까 원망의 이유들을 줄여가는 것, 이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욕할 수는 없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쌓여간다면 여러분 중단하세요. 그리고 원망의 이유를 살피세요. 그리고 하나하나 원망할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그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세요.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리기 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잠언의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첫 시간이지만 하나님 앞에 원망의 이유들을 줄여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